1g 사이를 만드는 거예요. 한 번에. 세 번 기회 줄.
어, 기회는 세 번입니다.
기현이부터 하자.
도전하고야. 도전.
연습 연습.
도전.
연습 없나요?
없어요. 세 번 기회 있으니까 도전.
도전해.
바로 바로 바로.
아, 감
아.
9g이야?
세 번.
이거 두 배? 이거 두 배 정도 해야지.
기, 기현이부터. 아니 내가 할게, 내가, 내가 할게.
아니 같은 사람이 세 번 해야지 그래.
맞아.
아, 아,
같은 상황 해야
세 번씩 해.
아 그래 그게 차라리
어, 딱, 아, 그거 그거 맞는 것 같아.
아 너무 적은데 너무 적은데.
50g?
맞아, 맞아. 요! 자, 자, 내가 해볼게, 내가 해볼게.
그 다음에 김지한.
많이 해야 돼. 지한이 은근 못해. 그 정도 해야 돼.
도전.
도전. 땡.
오, 아.
아, 22g입니다.
아 1g 못
한 번 더, 한 번 더.
이거보다 조금만 더 적게.
조금.
한, 한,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.
아 그래 운이 안 좋았던 거니까. 오.
야!
얘들아 얘들아 내가 보여줄게 이번에.
어.
얘들아 진짜 내가 보여줘.
밑장 빼기, 밑장 빼기, 밑장 빼기.
일어나 제 일어나 제 혼자 실패해가지고.
어, 됐어.
야!
야! 재호 혼자 실패.
아 이거 제 혼자
얘들아, 재호 혼자 실패.
아 너무 적은데?
아, 좀 적습니다.
아, 한 번 더.
한 번 더.
어, 뭐 게임.
이 정도 이 정도?
오케이 그 정도 그 정도.
이, 이 정도다 이 정도다.
넘었다.
아!
와.
조졌다.
한 번 더. 마지막, 마지막.
진짜 보여줘. 아니 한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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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 보여줘. 감을 잃으면 안 되지.
어, 어.
어, 아, 조금만 살짝 조금 살짝. 오케이 됐다 됐다.
재호가
아 너 좀 많은데?
아!
어 많다.
야!
뒤로 가, 뒤로 가. 뒤로 가서 있다 다시. <laughs>
재호 몇 번 했어?
나 영도. 바로 되면 레전드 재호.
도전.
도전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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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호 됐다.
실패.
오케이.
아!
아.
내가 더 완. 내가 더 완. 하진아 너도 해.
예박하지.
넣어줘요. 얘들아 그냥 나 실패할 것 같아.
도전하고 해야지. 도전하고 해야지. 아.
어, 17 됐어, 됐어.
아, 합격.
오케이 이러기 하고.
재호 실패했어. 내가
아, 친구 한 번 더 해야지. 한 번 더 해. 아, 왜?
해. 한번 해봐.
성공할 때까지 하는 거야.
그 양 바꿔.
어? 포기는 배추 셀 때 쓰는 거.
조금만 조금만 줄여 조금만 줄여.
그래.
아니 조금 해봐 일단 해봐.
아니 좀, 아니 좀 적어, 아니 좀 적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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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
아니 아니 좀 적어, 좀 적어.
아니 아니 좀 많아.
이러기만 못 먹을 것 같아.
됐대잖아. 그냥 하라고.
많다고?
아니 네가 해. 네 거.
아 그 정도 아니야 그 더야.
아니.
소신껏 해, 소신껏.
야, 조용히 해, 이성민 조용히.
느낌상 그냥 느낌상.
실패. 야, 야 한 번 남았어.
몇, 몇, 몇이에요?
감이 없다.
몇부터 몇이에요?
감이 없어.
한 번 더.
얘들아 괜찮아.
될 때까지.
야 어떻게 못하지?
아, 이 정도.
아닌 것 같은데.
아, 이 정도.
버리면 안 된다.
오케이. 야.
합격. 야, 컵, 컵, 컵.